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아빠맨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부탁해요. 뭐야, 변경맨 왜 안 와? 어이구, 하여간 변경맨들 얍삽한 건 알아줘야 돼. 해독 같은 소리하고 있네. 지가 앞장서서 가다가 지금 저보고 문 열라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아, 정말 변경맨들은 변경맨 그 자체예요. 아우, 얄미워. 아우, 꼴 보기 싫어. 아우. 안개맨은 저런 애들 안 잡아가고 뭐하고. 옵니다. 안개맨 와요. 자, 장풍 쏘겠죠? 피할 준비하고. 보셨죠? 아빠맨이에요. 칭찬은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지금 이거 랭킹전이에요. 자, 조커 옵니다. 어디로 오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요. 일단 계단 앞에서 대기합니다. 올라오죠? 오케이. 자, 그럼 팔레트 옆에서 대기. 웃기고 있네. 이거나 먹어라. 조커 바보다. 팔레트 맞았다. 바보다 바보. <laughs> CCTV를 박아놨구만. 어디에 있나? 위에 있죠? 오케이. 잠깐 대기합니다. 바로 밑장 빼기. 헛손질까지 했냐 바보 조커. <laughs> 아빠맨은 천재인데. <laughs> CCTV를 박아놓으면 어쩔 거냐. 잡지를 못하는데. 잡아보라맨이야. 다시 팔레트 하나 내려주고요. 밖으로 나가줍니다. 그리고 팔레트 오케이. 여기서 잠깐 대기. 자, 우리의 조커는 어디로 올까요? 자, 어디로 오실 겁니까? 아이고, 늦었다. 아이고, 괜찮습니다. 2층으로 가면 되죠. 2층으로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고, 또 2층으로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고. 그러면 타자기는 다 돌아가 있겠지요. 조커는 속이 터지겠지요. 그렇지요. 조커의 마음속엔 불이 나겠지요. 찌요, 찌요. 자, 다시 내려가지요. 를레이. 조커도 내려왔지요. 를레이. 돌진기. 되겠냐? 이거나 먹어라. 까불고 있어. 너가 나를 잡고 싶다면 매니아. 한 달은 더 하고 오라 매니아. 티어가 같다고 실력이 같냐 매니아. 그리고 나는 아빠 매니아. <laughs> 못 잡아. <laughs> 자, 직진 코스니까 돌진기 말하기 무섭게 쉽죠? 간단합니다. 아직 멀었다 너는. 한참 멀었어. 오케이. 자, 외국님은 한국분이신데 구출을 해드려야 될지. <laughs> 뭐 일단 오케이. 자, 미치코 실력 한번 봅시다. 여유 부려? 되겠냐? 되겠냐 매니아.
이런 캐릭터 스킬만 믿고 까부는 근본 없는 근성 안 된다. 랭킹전에서 까불지 말라. 자, 출구 열렸고요. 그런데 미치코 잠깐 대기할게요. 여기 숨어서. 자, 오케이. 반대편 출구로 달려가는 아빠맨의 기분은 너무나 상콤. 한방퍽이죠? 와, 이렇게 되면 또 모릅니다. 한방퍽. 와우. 일단 조향사 구출하고요. 지금 도둑이 잡히긴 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둘이서 서로 치료하고 그 다음 생각해보죠. 어이, 조향사 준비되었는가? 자, 가자. 일단 지금 샤머는 나갔으니까요. 조향사부터 보내는 걸로 할게요. 뭐 다 같이 나가면 좋지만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조향사를 탈출시키는 걸로. 오케이. 왔냐? 이거나 먹어라. 이래서 공군은 맨손 구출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총을 아끼지 않습니까? 이걸 또 이깁니다. 야, 멋있다. 자, 감시자 붙었습니다. 이쪽으로 오죠. 자, 여기서 파레트 옆에서 대기할게요. 자, 지금. 맛이 어떠냐? <laughs> 어디서 까불려고 말이야. 어? 그래. 네 선택이 따봉. <laughs> 뭔 해독이야. 니 때문에 해독을 못해. 내가 지금 가만히 있어. 구해줄게. 고영병 고, 고영병 고. 얼씨구 차분한 척하고 있네. 까불지 말어. 너의 그 차분함은 가짜 차분함, 근본 없는 차분함이다. 바로 이렇게. 어? 이거나 먹어라. 까불고 있어. 어디 한번 구출을 해줘. 아이고, 순간이동. 아유, 안 구해줬네. 마술사 진짜 구해주기 싫다. 아니, 도대체가 등급평가는 높다면서 잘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는 전설의 캐릭터 마술사 잘하시는 분은 어디에 있습니까? 누구예요? 도대체 누굽니까? 아니, 아빠맨 눈이 해태 눈도 아니고 마술사가 해태처럼 전설의 동물도 아닌데 도대체 어딜 가야 볼 수 있습니까? 도대체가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저거 보세요. 스킨이 좋아요. 스킨은 좋은데 스킬이 안 좋아. 스킬이. 와우, 멋있다. 맨손으로도 마술사 구한다. 아빠맨 띵호하다. 그리고 저거 보세요. 안 맞아줘도 살아나갈 애들은 살아나가요. 잡잡 죽죽. 오케이? 이거 지금 흑백이 한방퍽이죠. 이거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자, 일단 파레트 내려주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아주 그냥 두 눈이 새빨갛게 달아오르셨구만. 그리고 나도 아주 좋은 게 있지. 럭비공을 아직 한 번도 안 썼다 매니아. 출구로 달려 달려 달려.
흑백이를 따돌리고 달려. 출구로 오케이. 이래서 포워드도 맨손 구출을 할 줄 알면 좋다. 가고 있어. 어이구, 앞에 흑백이. 야, 이러면 뭔가 위험하죠. 나가야. 아이고, 말하기 무섭게. 아이, 안 나가고 뭐하냐. 한방퍽인데. 아이고, 답답하다 이 친구야. 아이고. 자, 이럴 땐 어떻게 하느냐. 한방퍽인데 아이템도 없고 도와줄 팀원도 없어요. 그냥 나가는 게 맞습니다. 감시자 점수 올려줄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나가는 게 맞아요. 지금 풍선 들었잖아요. 못 때려요. 못 때려. 때려봐. 때려봐. 아이고, 그냥 정신승리 하시면 됩니다. 게임은 졌지만 내가 이겼다. 가까운 생각의자가 여기라서 아마 이쪽으로 오케이 오죠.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오케이. 그리고 기계공은 한 대 맞아줄게요. 기계공하고 맹이는 지켜줘야 한다. 그리고 이번 판도 구출의 달인. 정신없구만요. 와우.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개구 찾아야 되는데 까마귀까지 떴고, 아이고, 흑백이까지. 야, 이거 어떡하지? 일단 장기술 무시합니다. 무시하고요. 그리고 날아오는 것도 무시합니다. 장기술이니까요. 그리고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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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오케이. 자, 이제 야, 흑백아, 너는 운도 없다. 나는 럭키맨이야. 자, 미치코는 여기로 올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바로 쏘세요. 아, 늦었다. 아, 아깝다. 하지만 럭비맨은 해야 할 일이 있죠. 미치코를 데리고 있겠습니다. 아까는 잡혔지만 지금은 다르다. 실수 따윈 하지 않겠어. 캤어 캤어. 뭐라 캤어. 산에서 광산 <laughs> 석탄을 캤어. 야, 이것도 배꼽 헌터 구독자분들 배꼽 찾으셔야겠습니다. <laughs> 너무 웃으시다가 아이고 내 배꼽 하는 순간 이미 늦었다. 배꼽이 사라졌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라진 배꼽은 이 배꼽 헌터 손 안에 있다. 미치코도 내 손 안에 있소이다. <laughs> 아유, 근성이 없냐. 아니, 타키 얘는 수리만 하고 있으면 자꾸 어디로 사라져요. 지금 뭐 어디 있어? 이제 오네. 너 어디 갔다 와? 너 여자친구 생겼지? 너 망 보고 있으랬더니 자꾸 어디로 빠져. 이거 아주 빠져가지고 조수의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어. 딱 옆에 붙어 있어야지. 자꾸 어딜 갔다 오는 거야 도대체? 너 자꾸 이런 식이면 저기 역 앞에 타코야끼 아저씨 만나러 간다. 6개 <laughs> 6개에 3,500원이야. 조심해. 그리고 조향사 향수를 써봐야 되는데 쓸 타이밍이 안 나오죠. 뭐 언제 써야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요? 뭐 억지로 써야 되나? 이게 지금 쓸 타이밍이 없는데.
언제 써야 잘 썼다고 소무. 이거 순간이동? 야, 지금 쓸까요? 어? 아이고 이런 댕청한 아빠맨 그냥 써라. 막 써 그냥. 아이고 이런 댕청이. 잠깐 숨어주고요. 타끼 어딨어? 빨리 와, 빨리 빨리. 너 그렇게 늦어가지고 가스오부시 줄여서 가시 만날 수 있겠냐맨이야. 오케이, 수리 끝났습니다. 자, 아직 향수 다 안 썼으니까요. 기계공 구해주고 나갑니다. 구출하고 나갈게요. 자, 오케이, 따라와. Come on, come on, man. 자, 기계공 먼저 보내고 제가 그 뒤를 따라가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향수 세레머니. 향수 이거 원래 세레머니용 아닙니까? 자, 향수를 쓰긴 썼습니다. <laughs> 쓰긴 썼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